드라마의 주인공을 맡고 있는 이준기 씨의 인기도 더불어 상승세를 탔는데요. 이준기가 열연하고 있는 드라마 일지매 촬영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준기입니다. YTNSTAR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일지매 촬영장이고요. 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경기도 용인의 한국민속촌. 이준기가 어디론가 쉬지 않고 걸어가는데요. 오늘은 SBS 수목 드라마 일지매의 야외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주 걸어오는 스텝에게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요.
비가 와가지고요. 취소됐어요. 진짜 취소했어요. 진짜? 응.
촬영장에서도 언제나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 이준기. 실제 성격은 어떨까요?
실제로 또 털털하죠? 털털한가요? <laughs> 제가 이렇게 삽니다. 이제 용이보다 조금 진지한 면은 있는 것 같아요. 용이 같은 경우는 워낙에 왈가닥이라
이준기는 최근 제작 발표회에서 수공예 가비를 갖춘 화려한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4개월 동안 금속공예가의 손으로 정성껏 만들어진 가비는 500만 원 이상의 가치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적의 모습을 특히나 그 옷 자체에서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입었을 때는 상당히 기존에 갖고 있던 캐릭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지해지고 차분해지고 기분이 왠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고 어떤 영웅인 듯한 영웅처럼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상당히 세련되고 멋있어요.
방송에서는 아직까지 의적으로 변한 모습은 나오지 않고 쾌활하고 밝은 모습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야야, 이거 다 가짜야. 청국장은 무슨.
이준기는 촬영장 사진을 보기도 하며 동료들과 담소를 즐기는 한편 때론 진지하게 연기 연습에 몰입하는데요. 극중 일지매의 둘도 없는 친구들인 문지훈과 김현성의 의상도 범상치 않은데요.
다들 스타일이 좀 독특하세요.
아, 예. 좀 스타일이 누더기 스타일입니다.
레게 스타일. 저는 허접 스타일.
세 분이 다 친구 아니신가요?
이게 둘이 친구고요. 전 동네 형입니다.
이준기는 일지매를 통해 한효주, 이영하 등의 미녀 스타들과도 호흡을 맞추게 되는데요. 이영하가 데리고 온 강아지와 친근하게 장난을 치기도 합니다.
개를 좋아합니다. 너 언제 씻었어?
극중에서는 아직까지 철없고 활발한 캐릭터지만 이야기가 전개되며 사람들에게 큰 도움을 주는 의적으로 변신하게 되는데요. 전설적인 의적을 연기하며 이준기는 와이어 액션 등을 직접 소화합니다.
재밌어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또 연기고 액션 연기 상당히 좋아해요. 근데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빠듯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액션을 다 찍을 수가 없어요. 시간 내에. 빨리 다음 씬을 찍어야 되고 그 주에 방송 분량을 맞춰야 되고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 안타깝죠.
최근 박시후와 피를 흘리며 격투하는 장면은 시청자의 눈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는데요. 친형제이지만 서로 쫓고 쫓길 수밖에 없는 관계. 시청자 의견란에는 벌써부터 두 사람의 대결 구도가 기대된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극중에서 박시후 씨랑 저는 이제 대결 구도가 아직은 멀어서 이렇게 느끼는 건 아직은 없어요. 근데 일단은 각자의 매력이 있으니까 시청자분들도 각 캐릭터에 어떤 사랑을 주시기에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 두 캐릭터가 나중에 또 맞붙게 되는 시점이 있어서 기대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이준기를 스타덤에 오르게 한 작품은 영화 왕의 남자였는데요. 이준기는 일지매로서 두 번째로 사극 연기를 펼치게 됐습니다.
어쨌든 보여줘야 되는 연기 자체가 전혀 달라요. 그래서 그런 구도도 틀리고 일지매 같은 경우는 또 현대 사회를 사는 분들한테 어떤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의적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과연 그릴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부담도 좀.
수많은 해외 팬들도 촬영장을 찾아와 이준기를 응원했는데요. 이준기는 일일이 인사를 건네는 한편 손을 잡아주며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여러 나라에서 오시는데 아무래도 이게 또 정착해서 찍으니까 찾아오시기가 쉬운가 봐요. 그래서 놀러 오시는데 특히 최근에 대만 팬분들이 같이 생일 축하를 해주러 오셨어요. 촬영장에. 그것도 이제 서프라이즈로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 놀랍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한 일본 팬은 이준기와 얘기를 하기 위해 한국어까지 배웠는데요.
너무 얼굴 멋있어서 너무 좋아요. 지금 저는 공부하고 있어서 네, 이준기 씨도 이야기를 하는 거 기다리겠습니다. 사랑해요.
지금까지 영화와 드라마를 넘나들며 쉴 새 없이 달려온 이준기. 그의 진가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데요. 몸을 다칠지라도 작품이 잘 됐으면 좋겠다는 각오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또 찍고 직접 자기가 그런 걸 부딪혀 봐야 좋은 커트가 나와요. 열심히 해야죠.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제가 선택한 작품이니까.
이준기는 지난 주말 교통사고도 내색하지 않을 정도로 묵묵히 일지매의 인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YTNSTAR 이동훈입니다.
6월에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